광주입니다. 한국 시리즈 오 차전을 보러 온 날이에요. 일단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제가 한동안 좀 바빴습니다. 이 오 차전 브이로그를 빨리 만들어서 올리고 싶었는데 한국 시리즈 기간 야구를 보느라 밀린 현생 업무들을 좀 처리하고 밀렸던 친구들의 약속들을 만나고 나니까 어 좀 어쩌다 보니 늦어졌습니다. 또 이 브이로그 제작에 앞서서 또 한국 시리즈 결산 영상 하이라이트도 편집을 같이 병행하는데 아, 아무튼 이 영상과 함께 다음 주 중으로 다 빨리 올리는 걸로 마무리하려 합니다. 아무튼 지금 광주 챔피언스 필드로 가고 있어요. 드디어 우승에 딱 하루만에 남겨둔 하루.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쯤에는 다들 결과를 아시겠죠? 이때의 저는 결과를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긴장감과 기대를 가지면서 가고 있습니다. 사실 이제 기대 외에 또 개인적인 걱정도 컸어요. 이날 만약 못 이기고 육 차전에 가게 된다면 밤에 다시 올라왔다가 다음날 또 광주로 와야 될지도 모릅니다. 그럼 또 회사 연차 일정도 꼬일 거고 뭔가 이래저래 걱정되는 일들이 참 많아요. 그래서 오늘만큼은 진짜 무조건 이겨야 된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역시 바닥에 버려진 쓰레기들을 주우면서 하늘이 행운을 주길 기도합니다. 잘 주워서 숙소 앞쪽 쓰레기통까지 가져와서 잘 버렸습니다. 저의 오늘 목적은 우승을 보고 좀 여유롭게 즐기는 겁니다. 그래서 급하게 올라오지 않고 광주에서 푹 잔 뒤에 내일 다시 집으로 가는 것이 일단의 계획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당일치기보다는 하루 묵을 숙소를 미리 예약을 해둔 뒤에 짐을 풀고 이제 얼른 야구장으로 가기로 합니다. 제발 하루 더 연장을 한다거나 뭐 그런 불상사가 없길 바래요. 야구장입니다. 시간에 맞춰서 딱 도착했어요. 여섯 시 이십 분인가에 입장했는데 하필 머플러가 저희 앞쪽에서 매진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못 받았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 저번에 받았던 머플러를 챙겨와서 다행이에요. 입장하니까 서코리아 단장님께서 머플러 응원 교육을 시켜주시고 계십니다. 오늘의 자리 역시 응원석이에요. 오늘의 경기 시작 분위기는 평소보다 확실히 좀 더 심험하고 긴장감 있게 시작됩니다. 제가 가을 야구 직관은 무조건 꼭 하는 이유가 분위기가 너무나도 좋아서예요. 특히 이 리프트로 올라오는 모습과 대형 현수막을 흔드는 응원, 단상에서는 그 무슨 하얀색 공기바람 이게 나오고 위에서는 호랑이가 포효하면서 대형 깃발이 흔들리는 그런 분위기가 너무나도 좋습니다. 그 속에서 오늘도 역시 열심히 응원했어요.
경기는 일단 초반에 갑작스러운 오 대 영 리드를 당해 당황했습니다. 음, 근데 정말 솔직히 말해서 왜인지 역전할 자신감은 있었어요. 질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. 뭐 그래도 혹시 모르니 미신 적용을 위한 유니폼 갈아입기 등 뭐 이런 식으로 최대한 이길 수 있는 법을 다 동원했습니다. 어, 경기 영상 직캠은 많이 없지만 그 순간을 많이 즐기고 응원도 열심히 했어요. 그리고 우리는 역전을 했고 기어코 우승까지 했습니다. 제가 이제 당연히 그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어, 예전부터 생각해뒀던 다른 방식으로 찍기로 했습니다. 아, 뭐 사실 우승 순간 장면은 뭐 방송국에서 다양한 각도와 고화질로 보여주잖아요. 또 유튜브로 보면 우승 순간 직캠이 많이 올라오기도 하고요. 저는 그래서 우승 순간의 장면을 찍기보다는 제가 일단 눈으로 직접 보는 걸 제일 집중하기로 하고, 또 이제 야구장 우승 장면보단 그 순간 즐기는 저의 모습을 좀 담고 싶었습니다. 그게 나중에 이제 회상할 때 좀 더 값지다 할까나, 뭐 아무튼 좀 민망했지만은 기아가 우승했던 찰나에 저는 이렇게 열광했습니다. 작년에 이 시기 저는 엘지 트윈스의 우승을 보면서 겁나 부러워하고 또 빠른 시일 내에 기아 우승을 바랬습니다. 육 년 전 이곳에서 기아 우승 봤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. 기아도 이제 슬슬 우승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어, 내년에는 좀 안 될까요? 지금 몇 년째 남의 팀 한국 시리즈만 계속 보고 있으니까 이제 기아도 좀 올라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가득입니다. 제발. 예? 최형우, 양현종, 나성범, 김선빈 있을 때 정말 이천이십 년대에 한 번만 일 내봅시다.
아, 우리도 내년 내년 난 내년도 안 봐라. 난 이 년 안에만 이 년 안에만 좀 하기로.
이 년 전 문학에서는 에스에스지 우승 장면을 보고 우리 팀 좌완 에이스와 우승을 꿈꾸며 남몰래 기아 우승을 외쳤습니다. 케이티의 첫 우승 당시를 축하하면서도 기아 타이거즈 우승을 더 크게 기원했고, 카타르 월드컵 여행을 갔었을 때 당시 사막에서는 별을 보고 기아 타이거즈 깃발을 흔들면서 기아 우승을 기도하기도 했습니다. 매년 습관처럼 외쳤던 기아 우승이 드디어 칠 년 만에 제 인생에서는 세 번째로 경험하는 정말 오래 기억될 소중한 이 순간을 또 이룰 수 있게 됐습니다.
박찬호야.
형님 축하드립니다. 야, 역시 축하드립니다. 잘생겼다. 챔피언 my friend. We are the champion. We are the champion. No time for loser. 와, 혜영아, 자랑스럽다.
원 없이 뒤풀이 응원가를 부르고 목도 쉬고 거의 자정시간이 가까워질 때까지 사진 찍고 노래 부르고 놀았습니다. 끝나고 상무지구를 가야 됐는데 택시가 잡히지도 않아서 무한으로 기다렸어요. 그래도 세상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있었고 그냥 기다리는 것도 재밌고 기분이 좋았습니다. 거의 새벽 한 시가 다 되어서야 택시를 타고 해태집이라는 이름부터가 아주 근본인 고깃집에서 뒤늦은 저녁 식사를 하였습니다. 일단 진짜 리얼 이름부터가 근본 아닙니까? 들어가보니 뭐 해태 타이거즈 기념구도 있고 시리즈 엠브이피인 김선빈과 우승감독 이범호 등 우리 선수들 사인이 보이고 근본이 아주 넘칩니다. 그리고 뭐 리오넬 메시도 왔다고 도널드 트럼프도 왔다고 하네요. 어, 뭐 이번 대선 당선을 축하드립니다, 트럼프씨. 맛 좋은 삼겹살에 소주 한 잔. 아, 이 친구랑 맨날 뭐 김종국 골칫거리 씨발 이런 얘기하면서 술 먹다가 오늘은 드디어 우승주 이걸 당당히 먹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. 과음까지는 아니고 정말 길었던 한 시즌의 회고와 또 우승을 기념하는 그런 의미로 간단하게 마무리를 했어요. 숙소로 돌아왔는데 녹초가 됐습니다. 뭐 바로 잠을 자고 바로 올라갈 일만 남긴 했거든요. 자기 전에 우승 장면은 당연히 복습했고 정신없고 행복했던 하루를 한 시즌을 드디어 마무리했습니다. 지난 일 년이 생각해보면 참 짧았습니다. 일월 김종국의 금품수수 논란부터 시작해서 이, 삼월 달에는 감독 교체와 개막전, 사, 오월에는 김도영의 step up 발견, 또 이번 여름에는 역대급 폭염에서 펼쳐지던 경기 등 어, 계절이 금방 바뀐 것도 아닌데 체감상의 시간이 무척이나 빠릅니다. 항상 시즌 마무리에는 아쉽고 그런 감정이 컸는데 올해는 뭐 그래도 행복하지만 뭔가 모르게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허무하기도 하고 그렇네요. 뭐 내년에도 계속 영상을 올릴 것이긴 하지만 지금까지 제가 올렸던 다양한 영상들에 반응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야구 일상에 함께 소통해주시는 기아 팬분들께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저에게는 정말 엄청나게 큰 동기부여와 감사함으로 느끼고 있어요. 저도 같이 답신을 드리거나 뭔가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야 됐는데 올해의 저는 그냥 저 스스로 즐기는 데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놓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죄송하고 좀 그렇네요. 내년부터는 좀 더 질 좋은 콘텐츠와 재밌는 영상들로 유튜브와 인스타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 한해 정말 팬분들 그리고 선수단분들도 고생 많으셨고 코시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곧 한국 시리즈 요약 영상도 함께 업로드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최강 삼성 히어로즈 김영 승리의 한타를 날려라. 최강 삼성 히어로즈.
약간 이거 이거 스타일가 뒤쳐봐.